일반 재판과 달리 소년 재판은 용서와 관용을 전제로 합니다. 처벌보다 치유가 우선인 법정이죠. 비행 청소년의 대부분은 가정에서 버림받고 학교에서 소외되고 사회에서는 따가운 시선을 받고 자랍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혹독하고 엄중한 칼을 들이대는 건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평소와 같이 재판을 준비하고 있던 어느 날,
네, 들어오세요.
열아홉 살 용학이가 찾아왔습니다. 용학이는 상습 절도와 정신적 문제로 육 개월간 의료소년원에 보낸 소년이었죠.
판사님이 어려울 땐 언제든지 찾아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왔어요.
돌아갈 곳이 없는 용학이는 소년원에서 나온 뒤 공원 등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다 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삼 일간 굶었어요. 배가 고팠지만 절도는 안 했어요. 판사님 때문에요. 나 때문에? 사실 의료소년원에 있을 때 판사님 원망 많이 했어요. 그러다 우연히 판사님 책을 보게 됐는데 그걸 보면서 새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죠. 소년원 생활도 열심히 했고 칠만 원으로 십 일을 버텼고 돈이 떨어진 이후에도 계속 굶었지만 절도는 안 했어요. 판사님이랑 약속했으니까요.
돈이 없어 밤새 걸어 이곳을 찾아왔다는 용학이는 자신이 지낼 쉼터를 찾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삶에 대한 의지와 절절함이 느껴지는 간절한 목소리. 그 부탁을 어찌 거절할 수 있을까요? 저는 용학이가 지낼 청소년 센터를 알아봐 주었습니다. 사정이 딱하네요. 아, 알겠습니다, 판사님. 어, 저희 센터에서 지낼 수 있도록 준비해 놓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용학이에게 점심을 먹였습니다.
눈치 보지 말고 많이 먹어라. 네, 감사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용학이가 소년원에서 읽었다는 제 책을 선물했습니다. 부디 그동안의 불행과 아픔을 말끔히 씻어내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저는 종종 비행소년과 제가 한 끗 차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가난했으며 아팠고 계속되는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가족의 울타리 덕분에 꿈을 갖고 나아갈 수 있었죠. 소년 보호 처분을 받은 아이들의 대부분은 사회에 방치됩니다. 가정이 없는 아이들을 사회에 내보내는 것은 재비행을 하라는 것과 똑같은 말이죠. 소년들도 누군가의 사랑과 보호를 느낀다면 죄를 짓거나 좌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청소년 회복센터 사법형 그룹홈입니다. 이곳에서 아이들은 함께 밥을 먹고 축구를 합니다. 제주도도 걷고 책도 읽습니다. 그룹홈에서 육 개월을 지내다 떠날 때가 되면 엄마, 아빠 하면서 울기도 합니다. 소년 재판을 하고 사법형 그룹홈을 운영하며 느끼는 것은 우리 사회가 아이들을 너무 방치하고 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더 나은 사회를, 조금 더 나은 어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소년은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비행소년도 대한민국의 소년입니다. 몰아붙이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따뜻한 용서와 관용의 시선으로 기회를 줘야 하지 않을까요?